강원도는 전국에서 처음으로 문어 금어기를 도입했습니다. 자원 보호를 위해 삼월 한 달간 문어를 잡지 않았는데요. 어획량도 늘고 가격도 안정됐습니다. 정부는 강원도에서 효과가 입증된 만큼 동해안 전체에 문어 금어기를 적용할 수 있도록 관련법 개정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김도환 기자입니다.
영동 지역 제사상에 꼭 올라가는 문어는 추석이면 금값이 됩니다. 보통 추석 전엔 킬로그램당 가격이 삼만 원을 훌쩍 넘어갑니다. 하지만 올해엔 이만 삼천 원대에 팔렸습니다. 지난달 말까지 동해안 문어 어획량은 천이백칠십삼 톤. 금어기 도입으로 삼월 한 달간 조업을 안 했는데도 작년 같은 기간보다 어획량이 팔십팔 퍼센트 늘었습니다. 금어기 이후 가격이 폭락할 것이라는 우려와 달리 물량과 가격이 안정돼 판매액은 오히려 올랐습니다.
일단 생산이 많으면 효과가 있는 걸로 보여지지 않습니까? 뭐 우리가 뭐 그렇다고 학자는 아니고 어, 우리는 바다 나가서 참 실제로 체험하는 사람이니까 일단 생산이 많아지니까 우리한테는 좋은 거지. 한 달로라도 그 정도 효과는 난다고 보여지거든요.
문어 금어기의 효과가 확인되자 정부는 법제화에 나섰습니다. 올해는 강원도 어민만 자율적으로 참여하는 시범 운영이어서 경북에선 계속 조업했고 처벌도 불가능했습니다. 해양수산부는 수산자원관리법 시행령을 고쳐 문어 금어기간과 종류, 범위를 정했습니다. 입법 예고가 끝난 개정안에는 강원도와 경북에서 대문어, 참문어, 발문어를 삼월 한 달간 잡지 못하도록 했습니다.
시범 운영을 해보니까 우리 강원도만 제한을 해왔는데 인접해 있는 경상북도까지 같이 제한을 해야만 효과를 거둘 수 있을 것으로 판단이 됐고.
경북 일부 지역에서 반대 의견이 나오긴 했지만 해수부는 문어 어획량이 십 년 전에 칠십이 퍼센트 수준으로 급감했다며 적극적인 자원관리가 필요한 시점이라고 밝혔습니다. G One 뉴스 김도환입니다.